안녕하세요. 돈되는 상식입니다. 오늘은 최저임금이 이십이만 원이 넘는 일인데요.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. 특별한 자격이 필요 없고 일정 시간 과정 수료만 하면 응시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오늘 내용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모집은 보통 일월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하루 최저임금이 이십이만 삼백육십 원으로 상당히 높게 측정된 일인데요. 수목치료기술자라고 들어보셨나요? 최근 국내외에서 높은 수요를 보이는 직업 중 하나이기도 하지만 교육시간을 이수하기만 하면 특별한 자격이 없어도 전공자가 아니어도 수목치료기술자 자격시험을 응시할 수 있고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교육기관 자체 시험에서 육십 점 이상만 받으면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어 누구나 도전해볼 만한 직업이라 생각합니다. 뿐만 아니라 올해 기준으로 하루 일당이 이십이만 삼백육십 원이고 이제 두 달만 지나면 산림청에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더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럼 수목치료기술자는 무엇일까요? 나무의사의 진단과 처방에 따라 예방과 치료를 실제 담당하는 사람으로 산림지역에서 환경을 보호하고 나무의 건강관리를 담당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. 수목치료기술자가 되기 위해서는 산림청에서 지정한 수목치료기술자 양성기관에서 총 백구십 시간의 교육을 이수하고 수목학, 토양학, 농약학 등의 과목을 수료한 후 내가 교육받은 교육기관에서 자체 시험을 치르고 육십 점 이상을 받게 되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디서 교육 신청을 해야 할까요? 산림청이 지정한 교육기관은 전국 각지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요. 화면을 잠깐 멈춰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과 가까운 곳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여기까지 수목치료기술자가 되기 위한 과정인데요. 수목치료기술자 자격을 취득했다면 관련 업계에서 사 년의 실무 경험을 쌓는다면 나무의사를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. 나무의사는 일당도 삼십만 원이 넘기 때문에 응시 자격이 매우 까다로운데요. 원래 나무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수목 관련 전공자로 석사나 박사학위 취득 후 일 년 이상 실무 경험이 있거나 조경 관련 자격증 취득 후 삼 년 이상 실무에서 일을 해야 응시할 수 있어 아무나 준비할 수 없는 직업이지만 수목치료기술자 취득 후 사 년의 실무 경험이 있다면 나무의사에도 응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일당 이십이만 원을 받으면서 실무 경험도 쌓고 나무의사까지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수목치료기술자 모집 공고 확인은 산림청 홈페이지에서 대부분 확인이 가능하고 채용에 들어가셔서 공공일자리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. 수목치료기술자 이외에도 다른 공공일자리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틈틈이 일자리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매년 일월부터 모집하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